이분 왜 이리 핏대를 올리시나 했더니 신청곡을 적는 중이셨군요. 호탕하게 이웃돕기 성금까지 투척하신 이 신사분의 신청곡은요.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라지만 뭔가 사뭇 다른 분위기. 카페 운영은 물론 커피와 부식거리를 파는 분들 모두 이곳 궁평리 마을 주민이라는데, 아니 정말인가요?
어촌계 백육십 명이 합동으로 하는 거예요. 단체로다가. 그래서 어촌계 카페로 해가지고 주말에는 좀 많고 평일에는 좀 적고.
음, 그럼 여기 수익이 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는 어촌계 기금으로 들어가요.
공동기금이요?
예, 공동기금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 카페가 문을 열면서 바리스타 교육을 받은 마을 여성들에겐 일자리도 생겼답니다.